이렇게 하면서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먼저 요 연료 라인을 뽑아 보겠습니다. 이걸 뽑으시면요, 그 첫 번째 요 연료 필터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제가 이거는 제가 한번 청소를 해놨었거든요. 청소를 해놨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깨끗한 상태예요. 그래서 이걸 청소할 때는 이런 거품 클리너가 있습니다. 철물점 가면 다 파는 거거든요. 네, 이런 걸로 한번 이렇게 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보글보글 올라오죠. 그 다음에 이제 흡기 클리너라고 있습니다. 뭐 WD-40 쓰셔도 되고, 뭐 60 쓰셔도 다 똑같은 겁니다. 예, 이거 쓰셔도 되는데, 가급적이면은 이런 전용 흡기 클리너를 쓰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마트에서도 팔고요. 이거 얼마나 하면 돼? 이게 한 통에 한 6,000원 정도 하나요? 그리고 이런 형태의 흡기 클리너도 있어요. 예, 똑같습니다. 저거하고. 예, 용량만 좀 틀릴 뿐이지 똑같고요. 이런 거 쓰시는 게 훨씬 더 청소하기가 용이하고 또 청소도 잘 돼요. 거의 없네. 예, 잘 뚫렸죠? 청소를 할 거 별거 없어요. 이렇게 요 니들 밸브 구멍만 뚫어 주시면은, 예, 이렇게 니들 밸브 구멍만 뚫어 주시면은 거의 90%가 청소가 됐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 이제 뭐 나머지는 이게 구멍이 따로 이렇게 뚫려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막힐 일이 별로 없어요. 자, 요것만 반드시 구멍을 뚫어 갖고 해주시고요. 이게 만약에 너무 많이 막혔다 그러면은 랜선 가지고 청소를 하세요. 예, 랜선 까갖고 집어넣으면 딱 맞거든요. 아니면 철사 같은 거 얇은 철사로 쑤셔가지고라도 이 구멍은 확실히 뚫어야 됩니다. 그러셔야지 나중에 용이하게 연료 공급이 되기 때문에 매연이나 진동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요. 도래를 넣으시고 다시 조립을 할게요. 자, 이렇게 정비가 끝났습니다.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. 이렇게 10분만 정비를 해주시면은 진동이나 매연 문제는 많이 해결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